김보라 배우님 부산 정말 좋아하시죠? 혼자 여행도 다녀오시지 않으셨나요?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모 할머니, 고모 할아버지께서 현재 부산에 살고 계셔가지고 부산 촬영을 하면은 그래서 더 반가운 것 같고, 또 마침 재작년에 찍은 옥수역 귀신 또한 한 달 동안 부산에서 촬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또 너무 좋은 기회로 부산에서 한 달 동안 지낼 수 있어서 더 편안했던 것 같아요.
음.
네.
네, 부산을 여행하듯 또 촬영까지 마치고 좋을 것 같습니다. 김보라 배우님부터.
네, 우선 그 각자의 이제 나오는 인물들 개개인마다 어, 갖고 있는 이 사연들이 아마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많이 공감이 될 것 같아요. 어느 한 명에도 초점이 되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보는 재미도 있을 거고 항상 다음 화가 계속 기대되는 그런 드라마이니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